대한민국 청소년의 회 뉴스 정원구 위드유스 기자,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구일 새벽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전용기가 평양공항에 착륙했다. 북한은 그를 위해 최고 수준의 환영식을 준비했으며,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직접 공항에 나와 푸틴과 악수와 포옹을 나누었다. 푸틴 대통령의 이십사 년 만의 북한 방문에 대해 북한은 큰 관심을 보였다. 조선중앙통신은 이번 만남을 역사적 사건이라고 칭하며 두 나라의 우정과 단결의 불패성과 지속성을 강조했다. 또한 두 나라는 국제정의 평화와 안전을 지키는 강력한 보루이며 새로운 다극 세계를 구축하는 엔진이라고 덧붙였다. 모스크바와 평양의 관계는 이 차 세계대전 이후로 이어져 왔으며 최근의 갈등 상황에서 더욱 긴밀해졌다. 러시아는 북한이 같은 참호에 있는 백슬래시 유일한 국가이며 돈바스 주민투표를 인정한 유일한 나라라고 밝혔다. 김정은은 푸틴에게 보낸 국경일 축전에서 그를 동지라고 불렀는데 이는 두 나라 관계의 특수성을 잘 나타낸다. 단순한 친구가 아니라 동맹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 푸틴의 이번 북한 방문은 북러 관계를 더욱 강화하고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을 증진시키기 위한 것이다. 러시아 측에 따르면 푸틴은 외무장관, 국방장관을 포함한 대규모 대표단과 함께 방문했다. 대표단에는 러시아 우주항공사 사장 등 기술 전문가들도 포함되어 있다. 공식 일정 외에도 푸틴과 김정은은 비공식 회담에서 가장 중요한 가장 민감한 문제를 논의할 예정이다. 여기에는 우주위성 기술과 군사협력이 포함될 가능성이 크다. 작년에 김정은이 러시아를 방문했을 때 푸틴은 만남 장소로 러시아 동부 위성 발사기지를 선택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북한은 첫 번째 정찰위성을 성공적으로 발사했다. 올해 오월에는 북한의 신형 정찰위성 발사가 실패했다. 이번에 푸틴이 우주기술 전문가들과 함께 북한을 방문한 것은 북한의 기술적 도움을 주려는 것으로 보인다. 이와 함께 위성기술 이전에 관한 심도 있는 협력 논의도 이루어질 것이다. 또한 러시아 측은 이번 방문 중에 푸틴이 김정은과 새로운 포괄적 전략적 동반자 관계 조약을 체결할 것이라고 밝혔다.
비록 조약의 구체적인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한국 측 정보에 따르면 이 조약은 북한이 전시 상태에 돌입할 경우 러시아가 즉각 지원에 나선다는 이전의 협력 모델을 재개하는 내용을 포함할 가능성이 있다. 러시아의 이번 북한 방문의 영향은 명백하다. 첫째, 북대서양 조약기구 네이토에 큰 충격을 줄 수 있다. 현재 네이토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군사 지원을 계속 확대하고 있다. 만약 이 추세가 멈추지 않는다면 러시아는 끝없는 부담을 안게 될 것이다. 이러한 상황에서 러시아는 북한과의 군사협력을 강화함으로써 네이토에게 경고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즉, 네이토가 계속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면 러시아도 네이토의 적을 지원하겠다는 것이다. 둘째, 미국의 전방위적 봉쇄를 깨뜨릴 수 있다. 현재 미국과 서방 국가들은 경제, 정치, 외교 등 다양한 측면에서 러시아에 대해 전례 없는 봉쇄를 가하고 있다. 이러한 봉쇄는 갈등이 끝난 후에도 오랜 기간 지속될 가능성이 크다. 러시아는 북한 등 국가들과의 관계를 강화함으로써 새로운 돌파구를 찾을 수 있다. 이를 통해 서방 국가들이 러시아에 대한 봉쇄와 제재를 포기하도록 압박할 수 있다. 북한의 이번 푸틴 방문의 혜택은 더욱 명확하다. 군사 및 경제적 지원을 통해 북한은 외부로부터 강력한 지원을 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한국에 대한 위협도 강화할 수 있다. 현재 러시아는 갈등 중에 있지만 여전히 강력한 전투력과 실력을 갖추고 있다. 이는 미국이 러시아와 직접적인 충돌을 피하는 이유이기도 하다. 만약 러시아와 북한이 군사동맹을 맺게 된다면 이는 한국에 부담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것이다. 최근 한중 안전회의에서 한국 정부는 푸틴의 북한 방문에 대해 우려를 표명하며 중국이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을 위해 건설적인 역할을 해줄 것을 요구했다. 하지만 중국 정부는 내정 간섭을 하지 않는다며 선을 그었다. 또한 타국의 사안에 대해 간섭하지 않는다는 원칙을 고수하고 있다고 밝혔다. 이에 대해 중국 외교부 대변인 린젠은 중한 대화가 다른 나라와 관련이 없다고 명확히 밝혔다. 이는 중국이 이러한 문제에 방관할 것임을 의미한다. 한국 정부는 이러한 상황을 면밀히 주시하고 국제사회와의 협력을 강화하여 동아시아의 평화와 안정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할 것이다. 또한 러시아와 북한의 움직임에 대응하기 위해 중국과의 외교적 협력도 중요하다. 동아시아의 평화와 안정을 위해 한국은 더욱 적극적인 외교적 노력을 기울여야 할 시점이다.